자, 오늘 26번째 시간이고요. 자, 매번 할 때마다 블록체인에 관련된 새로운 소식들이 많이 이제 생겨나고 있는 걸 알 수가 있는데요. 점점점 우리 실생활에 좀 더 다가오고 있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한 주 첫 주 시작하는 월요일 페이스북 라이브 방송으로 지금 진행을 하고 있고요. 자, 오늘 또 블록체인에 관련된 소식을 알아보고 어떤 소식이 올라왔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뽑은 소식인데요. 자, LG CNS에서 블록체인 플랫폼 모나체인이라는 것을 선보였다고 합니다. 자, LG 이제 대기업에서도 블록체인 관련된 여러 가지 서비스를 내놓고 있는데요. 어떤 상황인지 잠시 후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소식은요. 자, 김동호 큐브 시스템 대표가 블록체인을 기반으로 한 중고 명품 거래 플랫폼을 만든다고 합니다. 자, 어떤 또 상황인지, 중고 플랫폼도 굉장히 많았었는데 블록체인을 기반한 중고 플랫폼은 어떤 것인지 기대가 되기도 합니다. 자, 다음은 이제 관세청에서 블록체인 플랫폼을 기반한 통관 물류 시범 사업자를 모집을 한다고 합니다. 이제 정부에서도 블록체인 관련된 이런 기술을 활용해서 적극적으로 사업자를 모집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잠시 후에 관련 소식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고요. 자, 금융투자협회 금융권에서도 삼성전자와 금투업권 블록체인 공동인증 MOU를 체결했다는 소식입니다. 자, 이제 금융업계와 삼성전자에서도 블록체인을 관련된 그런 기술로서 MOU를 체결을 했다는 소식이고요. 소식은 잠시 후에 한번 살펴보도록 하고요. 자, 우리가 이제 금융할 때 이제 공인인증 많이 썼는데 이러한 불편한 공인인증 족쇄를 풀린다. 은행 블록체인 인증 사업이 순항 중이라는 또 기사가 올라와 있습니다. 글쎄요, 이런 여러 가지 공인인증에 대한 금융권의 사항도 어떤 식으로 개선이 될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HSBC 사상 첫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한 무역금융거래라는 타이틀로 지금 기사가 올라와 있는데요. 무역 거래에서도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하고 첫 거래를 했다는 소식이 올라와 있습니다.
자, 이것도 좀 전에 이제 중복된 사항 같아요. 권용원 금투협회장, 소상공인 지급결제 서비스에 블록체인 도입을 검토하겠다라는 소식이 올라와 있고요. 자, 이러한 소식들이 어떤 기사로 올라와 있는지 일단 검색을 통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기사부터 한번 볼까요? 화면이 좀 보이시려나 모르겠습니다. 자, HSBC 사상 첫 블록체인 기술 활용 무역 금융거래라는 타이틀로 기사가 올라와 있고요. 기사 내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HSBC가 세계 최초로 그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한 무역 금융 거래를 성사시켰다고 파이낸셜 타임스가 13일 보도했다. 자, 지금까지 가상화폐 거래에 주로 활용됐던 블록체인 기술이 9조 달러, 우리 돈으로 약 9,612조 원이네요. 9조 달러 규모의 무역 금융 분야에 활용될 가능성이 열린 셈이다. HSBC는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해 미국의 농축산물 메이저 카길이죠. 카길의 신용장 거래를 처리했으며 이 플랫폼을 상업적으로 도입할 준비가 돼 있다고 밝혔다. 그러네요. 글로벌 농축산물 회사인 카길에서 신용장 거래로 활용을 했다 라는 소식이고요. 자, 일각에서는 블록체인 기술의 부상으로 전통적인 금융거래 방식에 큰 변화가 생길 수 있다는 전망이 나왔다. 상당한 기간과 서류 작업이 필요하던 금융거래가 몇 시간 만에 블록체인 플랫폼상에서 처리될 수 있다는 설명이다. 또 이 기술은 데이터를 암호화해 해킹 공격으로부터 안전하게 기록을 보존하기 때문에 의료, 보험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된다. 그렇죠. 블록체인의 가장 핵심 내용이죠. 자, 블록체인 기술의 부상을 수십 년의 시간을 두고 채택된 뒤 글로벌 운송 체계의 핵심 기준이 된 컨테이너 표준 규격에 비유했다. 그러면서 향후 은행, 항만, 금융거래 당사자 등이 블록체인 무역 금융을 위한 공동의 플랫폼과 기준을 채택해야 한다고 덧붙였다고 합니다. 자, 사상 첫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한 무역 금융거래. 자, 본격적으로 이제 블록체인 기술이 무역 쪽에 활용되고 있다라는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자, 금융권 한번 더 볼까요? 자, 권영원 금투협회장 소상공인 지급결제 서비스의 블록체인 도입 검토한다라는 내용의 기사가 올라와 있고요. 자, 지난 100일을 돌아보니 금투협회장 정신없이 바쁘고 굉장히 역동적인 자리인 것 같다. 진중한 자세로 해야겠구나 라고 많이 느꼈다. 자, 금투협회장의 소감을 취임 100일을 맞이해서 소감을 얘기를 했네요. 자, 여러 가지 논의를 하고 있다라는 소식을 전하고 있고요. 자, 중간 부분 한번 보겠습니다. 자, 권 회장은 우리 금투업계가 국가 경제 발전이라든가 특히 혁신 성장, 국민의 재산 증대, 노후 대비를 위한 자본시장 발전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을 적극 전파하는 것도 협회의 중요한 역할이다. 협회는 적어도 금투업계 노력, 긍정적 변화와 발전 등을 국민과 정부, 국회에 적극적으로 설명하고 이해를 구할 필요가 있다 라고 강조를 했고요. 금투협회 블록체인 사업인 체인아이디는 올 상반기 PC 플랫폼을 만들어 상용화하겠다고 밝혔다. 체인아이디는 한 증권사에서 인증 절차를 거치면 별도의 등록 절차 없이 다른 증권사에서 금융거래를 할 수 있도록 하는 공동인증 서비스다. 지난해 10월부터 11개 증권사가 참여한 가운데 스마트폰에서 시범 운영 중이다. 그렇네요. 자, 아직까지 검토 중인 상황이지만 소상공인들의 지급결제 서비스에 대해 블록체인 기술을 도입해서 소상공인의 비용 절감, 안정성 제고 등을 추진해 볼 것이다. 아울러 KOTC 역시 궁극적으로는 거래 플랫폼을 블록체인 기반으로 만들어 보는 것을 검토 중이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어찌됐건 이러한 금융투자협회장도 소상공인 지급결제 서비스의 블록체인 도입을 검토하고 있다라는 소식이 올라와 있습니다. 자, 관세청 무역에 관한 여러 가지 소식들이 많이 지금 올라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관세청에서 블록체인 플랫폼 기반 통관물류 시범사업자 모집이라는 타이틀이 올라와 있고요. 자, 관세청은 블록체인 기술 기반의 수출 통관 물류 서비스 및 전자원산지 증명서 발급, 교환 시범사업에 참여할 시범사업 기업을 모집한다고 밝혔다. 이번 사업은 관세청이 블록체인 플랫폼을 구성해 제공하면 참여 기업이 자사의 시스템에 연계해 실제 통관 서비스 데이터를 전송하는 방식으로 진행된다.
관세청은 이번 시범 사업을 통해 수출 물류의 모든 단계와 원산지 증명서 발급 등 업무의 블록체인 기술 도입이 가능한지 검토할 계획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네요. 10월 서울세관에서 시범사업에 대한 설명회를 개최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제 관공서에서도 본격적으로 블록체인 관계된 사업자를 모집을 하고 있다라는 소식이고요. 자, 블록체인 관련된 소식을 전하고 있습니다. 자, 또 어떤 기사들이 올라와 있는지 한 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페이스북에 관련된 소식도 올라와 있고요. 블록체인 거래소 사기도 올라와 있고, LG 기사 한번 볼까요? 동아일보에 난 기사인데요. 자, LG CNS 블록체인 플랫폼 모나체인 선보여 라고 있는데요. 그림이 보이시나요? 네, 그림에 좀 자세히 설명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디지털 인증으로 보험금 청구 등 금융통신 제조 분야에 두루 적용한다. 기존엔 고객과 병원, 고객과 보험사가 따로따로 각각 병원비나 증명서, 보험금, 청구와 지급에 관련된 따로따로 시스템이 나누어져 있었는데, 모나체인을 적용하면은 고객이 병원과 보험사 통합된 블록체인 통합 인증을 통해서 쉽게 서비스를 받을 수 있다라는 그런 내용의 그림이 올라와 있습니다. 좀 그림이 쉽게 설명이 되어 있는 것 같고요. 기사 텍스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LG CNS가 금융, 통신, 제조 등의 산업에 두루 적용할 수 있는 블록체인 플랫폼 모나체인을 출시한다고 13일 밝혔다. 모나체인이 제공하는 핵심 서비스는 디지털 인증, 디지털 커뮤니티 화폐, 디지털 공급망 관리이다. 디지털 인증 기술은 기업형 블록체인 참여자들이 믿을 만한 구성원인지 확인하는 데 필수적이다. LG CNS는 전 세계 500여 기업이 기관이 참여 중인 월드와이드웹 컨소시엄의 국제표준인 분산 신원 확인 기술을 사용하기로 했다. 네, 기술적인 사항을 검증된 표준으로 사용을 하기로 했다고 보고요. 자, 보험비 수령을 예로 들면 모나체인 디지털 인증 기술을 통해 내년 1분기 중 소비자들은 병원에서 의료비 결제만으로 보험금을 받을 수 있게 된다. 현재까지는 병원에서 증명서를 발부 보험사에 청구하는 절차를 거쳐야 한다. 그죠? 각각 했던 걸 병원에서 바로 보험금을 받을 수 있다라는 그런 내용이네요. 자, 디지털 커뮤니티 화폐는 디지털 인증을 기반으로 개인 휴대기기 디지털 지갑을 생성하고 디지털 상품권을 발급하는 기능을 제공한다. LG CNS는 시중은행과 함께 구음, 면 단위, 지역 단위에서 복수수당 지급 등에 활용 가능한 커뮤니티 화폐 사업을 준비하고 있다. LG CNS는 은행의 블록체인 플랫폼을 제공하고 은행의 화폐 발행과 유통을 담당하는 방식으로 운영된다. 그러네요. 디지털 공급망 관리를 통해 제품 생산에서 고객 인도까지 다양한 거래 정보가 신속하게 이해관계자들에게 공유된다. 이를 통해 생산 소요 시간 단축, 적정 재고 수준 유지, 운송 오류 최소화 등의 효과를 볼 수 있을 것으로 전망된다. 한편 LG CNS는 이달 블록체인 전문 인력을 재배치해 최고 기술 책임자 산하 50명으로 구성된 전담 조직을 신설하고 인원을 연내 2배 이상으로 늘려 블록체인 사업을 강화할 계획이다. 그러네요. 이런 여러 가지 다양한 서비스들을 활용하고 기술적인 문제, 거기에 대한 인력 배치도 지금 체계적으로 준비를 하고 있다라는 내용이었습니다. LG CNS에서 블록체인 플랫폼 모나체인을 선보인다는 그런 내용의 기사였습니다. 자, 여러 가지 블록체인에 관련된 소식들이 올라와 있고요. 이제 조금 중복된 기존에 제가 소개해드렸던 그런 기사들하고 중복된 내용들도 많이 반복해서 이제 올라오고 있는 느낌이네요. 자, 소셜미디어 플랫폼 출시 잇따랐다라는 내용도 있고요. 안 보인다. 자, 하나만 더 살펴볼까요? 내용. 네, 이거 한번 보겠습니다. 금투협회 삼성전자, 뭐 기업, 대기업에서 이제 움직이기 시작하기 때문에 좀 더 본격적이고 가시화적으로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금투협회 삼성전자와 금투업권 블록체인 공동인증 MOU 체결. 한국금융투자협회는 지난 11일 삼성전자와 금투업계 블록체인 공동인증과 삼성패스 연계 운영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다.
MOU를 통해 약 6개월간의 시범 서비스의 인증 안정성을 확보된 차이나 아이디 플랫폼에 삼성패스를 접목했다. 금투업계는 금융 투자자의 스마트폰 주식거래 접근성이 높아질 것으로 기대하고 있다라고 설명을 해주고 있고요. 자, 또 금융보안원과 협업을 통해 블록체인 인증 연계 표준안도 마련할 예정이다. 김쟁하 경영혁신본부장은 작년에 세계 최초로 오픈한 금투업권 블록체인 공동인증 플랫폼은 생체인증 기술과의 결합을 통해 공인인증 대체 플랫폼으로 발전해 갈 것이다. 앞으로도 금융소비자가 체감할 수 있는 디지털 혁신을 지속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금융권하고 무역에서 많이 관련된 소식이 올라와 있습니다. 자, 오늘 또 간단하게 블록체인에 관련된 뉴스 검색을 통해서 지금 여러 가지 이슈가 되고 있는 사업들을 살펴봤습니다. 오늘 가장 큰 건 HSBC에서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해서 무역 금융 거래를 시작했다라는 소식이 가장 좀 많이 와닿았던 것 같고요. 이제 뭐 개개인의 서비스 상황들이라든가 금융, 보험, 유통, 제조 모든 분야에서 블록체인 기술이 활용돼서 점점 더 우리 또 실생활에 와 닿고 있는 것을 기사 검색을 통해서 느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자, 한 주 시간하는 월요일 블록체인에 관련된 소식을 좀 페이스북 라이브 방송으로 함께 검색을 통해서 살펴봤고요. 자, 저희가 진행하는 이재관의 클로즈업 벌써 26번째인데요. 제가 한 이번 주 다음 주까지 하면은 이 사항은 좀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 첫 계획에서 한 30번, 일주일에 3번씩 10주 정도를 예정을 하고 있었는데 벌써 시간이 다음 주면은 30분이 채워질 것 같습니다. 아무튼 뭐 그동안 조금 천천히 전혀 생소했던 분야, 전혀 좀 낯설었던 블록체인이란 그런 기술을 가지고 매번 검색을 통해서 저도 공부를 하다 보니까 이게 정말 실생활에서 많이 활용될 수 있는 그런 기술이고 곧 우리 실생활에 여러 가지 서비스 형태로 다가올 수 있겠다는 그런 사항을 많이 공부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한 네다섯 번 남은 그런 방송 시간 검색을 통해서 마무리까지 한번 잘 해볼 수 있도록 하고요. 저도 이후에도 계속 꾸준히 관심을 갖고 블록체인에 대한 사항을 공부를 해 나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주 시작하는 월요일 한 주 또 활기차게 보내시길 바라고요. 일단은 이번 주도 수요일 날 오후 5시 페이스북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나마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드리고 수요일 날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